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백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몽촌토성 산책로인데 여기가 어디에 있냐면요. 서울에 올림픽공원이라고 있어요. 서울의 올림픽공원에 가면 이렇게 몽촌토성 쭉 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백제 초기의 유적지라고 보십니다. 초기 백제가 이제 한강 유역에 자리를 잡았잖아요. 거기에 유적지라고 보시면 돼요. 백제는 총 이제 천도를 두 번을 했는데요. 그러면 수도가 총 3개였다는 이야기죠. 첫 번째는 하남 위례성 근처고요. 그래서 한강 지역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여기가 첫 번째 수도고, 두 번째 수도는 지금 현재 충남에 있는 공주 지역. 그래서 그 당시에는 웅진이라고 불렀어요. 웅진 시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충남 부여에 있는 사비 이렇게 위례성, 그리고 웅진, 사비 이렇게 세 시기로 나누어서 보시면 됩니다. 한성시기, 여기 이제 위례성 사진인데요. 제가 갔을 때 여기가 이제 또 공사 중이어서 이렇게 저 갈 때는 공사 중인지 모르겠지만 공사 중이어서 안에는 못 들어가고 이제 밖에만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거는 어디 있냐면 이거는 한성에 있는 그 서울에 있지 않고 충남 부여에 가면 사비성을 이렇게 복원을 해놓은 데가 있어요. 그 뒤편으로 쭉 들어가면 위례성도 같이 복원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간이 되시면 좀 코로나 잠잠해지면 그때 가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여기는 서울이거든요. 서울에 석촌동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고분군이에요. 여기에 이 무덤뿐만 아니라 돌무지 무덤뿐만 아니라 이제 그 백제의 초기 백제의 그 무덤 양식들을 여러 개를 볼 수가 있어요. 되게 다양한 양식들이 많고 고분군이잖아요. 무덤이 좀 몇 개 있어요. 꽤 많아요. 한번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돌무지 무덤인데요. 돌무지 무덤은 고구려의 양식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백제가 이제 고구려로부터 이렇게 갈라져 내려왔다는 것을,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백제의 무덤 같은 경우에는 주인을 알 수 있는 게 딱 한 개밖에 없어요. 무령왕릉인데, 그래서 이 무덤들도 지금 누구의 무덤인지 확실하지는 않아요.
추정만 하는데요. 근초고왕의 무덤이 아닐까 하고 또 추정도 하고 있습니다. 무덤의 크기도 워낙 크기도 하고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또 맞기도 하니까. 네, 그래서 무덤, 누구 무덤인지는 모르고 아무튼 백제 초기 백제의 무덤 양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웅진시기. 여기 이제 무령왕릉 써있죠. 무령왕릉은 굉장히 이제 많이 알려진 이야기인데 발굴을 할 때 되게 졸속으로 발굴을 해서 좀 우리 고고학과 역사학, 역사학에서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으로 남아있기도 하죠. 그리고 이 밑에는 정림사지인데요. 정림사지. 여러분들 그 유적지 이야기할 때 절 유적지 이야기하면 뒤에 지가 붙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이게 뭐를 뜻하는지 혹시 아세요? 이 지는 터를 뜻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에 그 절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 절에 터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 터만 남아있는 경우에는 뒤에 지를 붙입니다. 대표적인 게 황룡사지도 있고요, 미륵사지도 있고요, 굴산사지도 있고, 감은사지 이런 식으로 뒤에 지가 붙습니다. 이 지가 붙는 거는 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림사지 하면 요 가운데 있는 5층 석탑 요게 유명하죠? 요것만 확대해서 보면 자, 너무 예쁘죠? 탑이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전 백제 탑 보면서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탑이 이게 5층 석탑인데 이 탑의 층수 세는 방법 혹시 알고 계세요? 뭘 기준으로 세는 걸까요? 바로 지붕을 기준으로 셉니다. 요게 지붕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지붕을 기준으로 이게 몇 층인지를 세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5층 석탑. 석탑은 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5층으로 된 석탑입니다. 그리고 사비시기, 마지막 수도죠. 사비시기, 여기 사비성인데요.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늘이 되게 푸르렀어요. 그래서 사진이 너무 예쁘게 찍혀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일단 여기 사비시기는 성왕 때 수도를 옮겼는데 웅진시기는 문주왕 때거든요. 이때는 이 이전에 좀 치욕적인 사건도 갖고 해서 좀 국력이 많이 약해지고 한성을 고구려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웅진으로 옮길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이제 옮기게 된 게 있어서 이때는 왕권이 좀 약했어요. 그런데 이 사비 시기는 성왕이 좀 왕권이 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웅진이라는 곳이 조금 조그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살면서 점점 인구수도 늘어나고 수도다 보니까 전국의 물자가 이제 이쪽으로 다 몰려들잖아요. 그러면서 이 수도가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수도로 옮겨야 했기에 여기 사비로 옮기게 된 거고요. 여기 사비도 지금 현재 굉장히 복원을 잘 해놨어요. 백제 역사지구라고 해서 세계 문화유산 유네스코 있죠. 거기에 등재가 돼 있기 때문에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사비성입니다. 다음, 우리 백제 역사에서 또 기억해야 할 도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익산입니다. 이 익산은 무왕이 천도를 시도했던 곳이에요. 이 고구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천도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왕권이 정말 정말 강해야지 할 수 있는 게 천도거든요. 왜냐하면 그곳에서 이미 기반을 닦아놓은 귀족들이 엄청나게 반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를 이겨내고 해야 하는 게 천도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무왕은 천도를 성공하지 못하고 시도만 했어요. 그래서 이 익산에다가 이 미륵사지거든요. 여기가 미륵사를 창건을 해요. 지금은 터만 남아있고, 그리고 탑도 옛날에 이제 옛날 국사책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미륵사지에 있는 석탑이 뒤에 요 뒤쪽으로 시멘트가 막 발라져 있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그 사진을. 그게 뭐냐면 일본이 일제시기에 그냥 급하게 보수하느냐고 시멘트를 그냥 싹 다 발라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다 부수고 지금 복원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게 되게 커요. 제가 요 앞에 서면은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이거보다 더 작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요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사람이. 여기로. 그래서 이게 되게 크고, 그리고 이 미륵사지 석탑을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목탑의 양식을 닮았다고 하거든요. 요 앞에 진짜 석탑 보면 조금 모양이 다르죠? 그쵸? 좀 다르죠? 얘는 목탑의 양식이에요. 일본이 거의 탑이 목탑이거든요. 우리나라는 돌이 많아서 석탑이 많은 거고, 일본은 나무가 많기 때문에 목탑이 많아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 이런 비슷한 모양의 탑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앞에 보면 이렇게 큰 게 하나가 있네요. 이거 뭘까요? 혹시 이거 아시는 분 계세요? 요거는 당간지주라고 합니다.
이 당간지주는요, 여기에 절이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해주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당간지주의 역할은 무엇이냐? 여기에다 이렇게 깃발을 세웠었거든요. 그래서 이 절이 있다고 알려주는 깃발이에요. 그래서 요 당간지주가 크면 클수록 절의 크기가 컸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이것도 되게 큰 편이에요. 지금 이 당간지주도. 그래서 미륵사도 꽤 크기가 컸구나라는 걸 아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왕궁을 지으려고 했던 곳인데, 왜냐하면 천도를 할 거니까 왕궁을 지어야 되잖아요. 궁궐이 있어야 되잖아요, 수도에는. 그래서 왕궁을 지었는데 지금 터만 남아있고요. 여기에서 되게 큰 화장실이 발견이 됐대요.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발굴 그리고 복원 사업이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익산에 있는 쌍릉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제는 누구의 무덤인지 확인할 수 있는 무덤이 무령왕릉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무덤도 지금 추정만 하는 게 무왕의 왕릉이라고 추정만 하는 거고요. 확실하게 지금 누구의 왕릉인지는 알지를 못해요. 근데 왜 모를까요? 왜? 왜냐면 도굴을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요 안에 부장품들도 있고 여러 가지 물건이나 이런 걸로 이제 추정을 해서 이게 누구의 왕릉이다라고 아는 건데, 나쁜 도굴꾼들이 안에 이제 보석이 많고 보물이 많고 하니까, 그리고 이게 옛날 물건들이잖아요. 그래서 팔면 값이 꽤 나가요. 그거를 다 도굴을 해버려가지고 누구의 릉인지 모르게 된 그 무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릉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진은 여기까지고요. 백제의 역사를 처음부터 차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남에 있는 위례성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마한의 한 속국이에요. 마한이 54개의 속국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고요. 원래 마한에는 목지국이라는 강대한 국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목지국이 마한, 진한, 변한 이 삼한을 모두 다 지도를 했었는데 백제국이 이 목지국을 뛰어넘고 이 마한 지역을 점점 점점 통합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백제는 이 하남 위례성도 같은 경우에도 곧 이렇게 한강이 되게 가깝죠. 그래서 한강 지역을 끼고 있어서 벼농사를 하기에도 유리했고요. 그리고 강을 끼고 있잖아요. 배를 타고 밖에 나가서 들어오고 뭐 할 수가 있어서 대외 교류에도 되게 유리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당시 이제 문물들을 들여오는데 되게 유리했고 또 좀 선진적인 철기 문화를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백제는 고이왕부터 보도록 할게요. 고이왕이 이제 한강 유역을 완벽하게 장악을 하고 이때 이제 율령을 반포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기록으로 남아있는 건 아니고 육자평 16관등제를 시행했다라는 기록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서 율령을 반포했겠구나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백제의 전성기 왕이죠. 근초고왕이 등장을 합니다. 이 근초고왕 때 마한 지역을 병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때 고구려를 공격을 하네요. 지난 영상에서 고구려 어떤 왕이 이때 전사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고국 원왕이 근초고왕에 의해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근초고왕 때는 이렇게 최전성기를 누리면서 주변 국가들하고도 교류를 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왜하고 했던 교류인데 이때 칠지도를 하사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일본에서 발견이 돼요. 그런데 이게 원래 칠지도에 이렇게 검이 있는데 가지가 요거까지 합해서 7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 이게 칠지도인데 여기 가운데 글자가 뭐라고 뭐라고 막 새겨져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 글자가 좀 지워진 것도 있고 해서 무슨 저기였는지는 잘 모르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좀 이 글자에 대해서 이견이 좀 있어요. 우리나라는 하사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일본은 바쳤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도 하사인 것 같아요. 지금 백제에서 왜로 건너가서 거기에 선진 문물을 전해준 사례가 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백제가 왜를 받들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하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근초고왕 때 왕위의 부자 상속이 확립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부자 상속은 왕권 강화에 굉장히 기여를 하게 됩니다.
또한 고흥이라는 사람을 시켜서 서기라는 책을 짓게 했는데 이 책은 역사책이에요. 이 고구려, 백제, 신라가 다 각자의 역사를 기록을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전해지는 게 없고 다른 책에서 이 책들을 인용했던 구절들이 있어요. 그 구절들로만 조금씩 책 내용이 어땠는지 그렇게 추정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제는 침류왕 때 불교를 수용하는데요. 이 불교를 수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다 비슷한 이유인데요. 불교를 수용하는 이유는요. 불교는 일단 고등 종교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 고등 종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 당시에 각각 지역에서 원시 종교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원시 종교들을 각각 지역색이 너무 강하니까 그 나라를 하나로 통일하기가 좀 어려웠겠죠. 그래서 좀 보편적이고 고등 그런 정신을 갖고 있는 불교를 통해서 정신을 하나로 통일하고 국가를 하나로 통일했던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불교는요, 왕즉불 사상과 왕이 부처하고 똑같다. 그리고 윤회, 업설 이런 게 있어요. 이걸로 신분제를 정당화할 수가 있었어요. 내가 지금 너보다 신분이 높은 거는 내가 전생에서 굉장히 성실하고 착하게 살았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의 신분에 불만을 가지지 말고 너가 지금 열심히 살면 너도 다음 생에서 나처럼 높은 신분으로 편하게 살 수가 있어 라고 이 신분제도를 정당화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아신왕이 때는요, 이제 서서히 고구려가 이 남쪽으로 확장을 하기 시작하니까 거기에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본과 연합을 맺는데요. 이때 아신왕의 자신의 아들인 전지가 있어요. 전지를 일본에 이제 인질로 보내요. 그렇게 해서 일본과 연합을 맺고요. 비유왕 때에는 동맹을 맺어요. 결국엔 신라하고. 그래서 이때 장수왕이었거든요, 고구려가. 장수왕의 그런 남진 정책에 대비를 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대비를 했는데요. 개로왕이 실수를 해버려요. 이 북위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당시에. 북위는 남북조 시대였는데요, 당시 중국이. 잠시만요. 남북조 시대 이렇게 중국이 여기가 북조, 남조 이렇게 나눠서 봐요. 근데 이 북조가 계속 분열, 통일, 분열, 통일 하다가 이 북위에 의해서 이 선비족이 세운 북위에 의해서 한번 통일이 됩니다. 그 북위에게 고구려 좀 정벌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잠깐 이 북위랑 고구려가 사이가 안 좋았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화해를 했는데 개로왕이 이 둘이 화해한 거를 몰랐어요. 그래서 고구려 정벌을 요청하고 이걸 장수왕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장수왕이 쳐들어와서 한성이 함락이 되고요. 개로왕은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한성이 함락됐기 때문에 문주왕 때는 결국 이 웅진으로 천도할 수밖에 없었고요. 당연히 이때 이런 일을 겪었으니까 어땠겠어요? 왕권이 아주 바닥을 치게 되겠죠? 왕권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급하게 이제 또 옮기는 바람에 이런 이제 고구려와의 관계에서 굴욕을 당하고 나서 좀 이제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성왕 때는 신라와 혼인동맹을 맺습니다. 이때 이제 신라의 소지 마립간 때였거든요. 소지 마립간 때 이제 이찬이라는 이거 사람 이름이 아니고 육두품 관직 중에 한, 그 골품제 관직 중에 하나예요. 이 이찬의 비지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찬이라는 관직을 가진 비지라는 사람의 딸과 혼인을 하는 혼인동맹을 맺습니다. 이 혼인동맹은 고구려에게 대응해서 나제동맹을 강화하기 위함도 있고요. 이때 왕권이 약화되면 상대적으로 귀족들은 좀 권위가 상승을 하잖아요. 그래서 외척도 마찬가지고요. 그 기존의 외척 세력들을 약화시키기 위함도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왕후제라는 걸 실시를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제 신진 세력을 등용을 합니다. 기존의 귀족 세력들이 너무 강하니까 왕권을 자꾸 억압을 하잖아요. 그래서 신진 세력을 등용을 하기 위해서 왕후제를 실시를 하는데 이때 새로 신진 세력이 된 이 백가라는 사람이 난을 일으켜요. 왜냐하면 신진 세력이 너무 강해지니까 동성왕이 살짝 견제를 해요. 자기가 임명을 해놓고 자기가 이제 무서워서 견제를 하니까 백가라는 사람이 그거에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킵니다. 이 백가의 난을 진압한 게 무령왕 때고요. 무령왕이 이 백가의 난을 진압하면서 왕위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왕권을 강화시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나라를 제대로 통치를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지방에다가 귀족들을 파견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22담로라는 거를 설치를 해요. 그러면서 지방을 이제 통제를 해요. 귀족 그리고 왕족 파견을 해서 지방을 직접 통제를 할 수 있게끔 하고요. 여기 북조 남조 중에 이 남조가 어떻게 이어지냐면요. 송제 양진으로 이어지거든요. 나라가. 그 중에서 이제 이 양나라 시기 때 이 무령왕이 있었던 거고요. 이때 교류를 하면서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무령왕릉인데요. 무령왕릉은 벽돌 무덤이에요. 제가 무령왕릉 사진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분명히 찍었는데요. 사진이 어디론가 사라져가지고 지금 사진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아까 사진 잠깐 보여드렸을 때 이런 무덤은 벽돌 무덤이 아니죠. 그리고 아까 이거 돌무지 무덤이라고 했죠. 이거랑 모양이 다른 이 무령왕릉은, 이 사진을 보여드리면 너무 좋은데 죄송합니다. 이 벽돌로 이렇게 쌓은 아치형이에요. 이렇게 입구가 아치형으로 돼 있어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관이 이렇게 놓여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벽돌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벽돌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만든 이 벽돌 무덤. 이게 이제 양나라의 양식이거든요. 이런 무덤이 있었고요. 또한 일본과 교류를 했는데요. 이 무령왕릉을 통해서 일본과의 교류도 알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금송이라는 소나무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당시에 일본에서만 이 금송이 나왔어요. 근데 이 금송이 무령왕릉에서 발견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도 교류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서히 왕권을 계속 강화해 나갔잖아요. 그러면서 성왕 시기에 왕권이 최정점을 찍게 되겠죠. 그러면서 사비로 천도를 합니다. 아까 잠깐 이유 설명드렸죠. 공주는 너무 작아서 많은 인구와 많은 물자를 감당하기에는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큰 나라로 옮긴, 그 도시로 옮긴 거고요. 나라 이름을 남부여로 바꿉니다. 부여 어디서 들어봤는데? 부여 들어보셨죠? 고구려 위에 있던 나라. 이 부여를 이어받은 나라라고 스스로 생각을 계속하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남쪽에 있는 부여라고 해서 남부여로 이름을 바꾸고요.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요. 백제의 왕족의 성씨가 부여씨잖아요. 이름의 성이 부여예요. 부여 뭐, 부여 뭐, 부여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여를 이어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본과 또 교류를 계속했는데요. 노리사치게라는 사람을 보내서 불교 경전을 전파를 하고요. 이때 이제 한강 유역을 일시적으로 다시 회복을 해요. 계속 이제 이렇게 올라가다가 나제동맹을 맺고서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서 한강 유역을 일시적으로 다시 회복을 하지만 관산성 전투에서 당시에 신라는요, 진흥왕 때였어요. 이 둘이 이제 동맹을 맺고 고구려에 대응해서 고구려하고 싸워서 한강 유역을 빼앗아요. 그래서 반은 우리 반은 너희 이렇게 갖자라고 했는데 이때 이제 고구려가 신라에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신라가 반격을 해서 이 한강유역을 모조리 다 빼앗아 버리고 이때 이제 여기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성왕이. 이게 바로 관산성 전투고요. 그 이후에 무왕이 아까 말씀드렸죠. 익산 천도를 시도했으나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계속 가야에 대해서 가야가 원래 초반에 근초고왕 때까지만 하더라도 백제의 영향력에 있었는데요. 점점 신라가 강대해지면서 신라의 영향력이 더 커지게 돼요. 그래서 성왕 때 가야에 대해서 영향력을 다시 회복하려는 시도들을 해요. 그래서 무왕 때 낙동강 유역까지 진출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왕이죠. 의자왕. 의롭고 자애로운 우리 의자왕이 친일체제를 이제 확립을 하려고 하고 유교정치 이념을 추구하려고 하자 기존의 귀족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이때는 귀족들이 불교 세력이었어요. 심지어.
반대를 해요. 그래서 의자왕이 자신의 뜻을 잘 펼치지를 못해요. 하지만 신라에 대해서 공격을 해서 대야성과 당항성을 공격을 하는데요. 대야성은 함락을 시키고 당항성은 함락을 시키지까지는 못하지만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때 신라의 선덕여왕이었는데요. 선덕여왕이 김춘추를 시켜서 고구려와 동맹을 맺으려고 시도했지만 실패하죠. 네, 아무튼 이렇게 의자왕도 계속 왕권을 강화하고 체제를 정비하기 위해 힘썼지만 이때 이제 나당연합군이 선덕여왕 이후에 진덕여왕 때 나당연합군이 결성이 되고 이렇게 전쟁을 벌이면서 결국에는 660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은 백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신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